2장 21절 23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대목입니다. 그죠? 근데 하와를 만들 때 뭘 만들었다고요? 갈빗대로 만들었대요. 야, 아니 이게 믿어집니까? 사실 우리가 구원받지 않고는 이거 참 믿기가 힘든 내용입니다. 그 아담을 하나님께서 흙으로 지었다는 것도 그렇고 이 대목도 그래요. 아담의 갈빗대를 뽑아가지고 하와를 지었다. 그게 계시의 특징입니다. 여기 계시라는 것은 계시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제한적입니다. 왜 제한적이냐면 우리가 그 계시를 들었을 때 우리가 받아들이는 그 기관이 뭐예요? 이성이에요. 그렇죠? 생각하는 거예요. 사고하는 거예요. 이 이성이라는 것은 합리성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떠한 기적을 체험했다 할지라도 그 시간이 지나가면 그 체험한 기적의 무게와 색깔이 퇴색합니다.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정말 내가 그것을 체험했었던가 하는 의심이 들어요. 그래서 결국은 그것이 허물허물해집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신약시대에, 오늘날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기적을 우리에게 안 보여주시냐면 그 이성이라는 게 우리 이성이라는 그 합리적인 사고방식의 그 한계예요. 이 계시라는 것은 뭐냐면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리겠는데요. 상세하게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스스로 드러내신다는 뜻이에요. 계시라는 것이. 계시라는 것이 미래를 점친다는 게 아니에요. 그건 점쟁이들이나 하는 거죠. 결국 예언의 말씀은 뭡니까? 이 말씀이에요.
아멘.
말씀을 놔두고 와서 어디서 예언의 말을 듣습니까? 말씀 자체가 예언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역사는 이 역사 속에서, 창대한 역사 속에서 진행이 된다 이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냐면 하나님께서 그 긴 인류의 역사의 그 흐름 속에서 분명히 어떤 결과를 보게 하십니다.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네.
그것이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무한한 하나님께서 유한한 우리에게 그 내용을 보여주신다 이 말입니다.
예. 우리가 받아들이는 합리적인 이성이라는 것은 결국은 그 내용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를 받아들이는 하나의 기관이요 통로다 이 뜻입니다. 결국 우리는 유한한 우리는 하나님의 계시를 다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한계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깊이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구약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기적을 일으키십니까? 홍해를 가르고, 예? 태양을 멈추게 하고, 스데반 죽을 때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의 보좌에서 벌떡 일어나신 모습을 스데반에게 보여줬잖아요. 그럼 오늘날 내게는 왜 그런가 안 보여주시나 이 말이야. 그렇죠? 내가 이렇게 갈등 속에 살고 아무것도 답답하고 앞이 캄캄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다못해 꿈에라도 나타나셔가지고 야, 너 지금 잘하고 있다 이렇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은 얼마나 힘이 나겠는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계시를 그런 식으로 유치하게 그렇게 한 발상은 인간의 죄된 본성이에요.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아멘.
예, 분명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계시하십니다. 뭐라고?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셨대요. 야, 기가 막힌 얘기 아닙니까? 이 아담의 몸에서 그 희생이죠. 갈빗대를 뽑는다는 것은 수술이에요. 말하자면 외과 수술이에요. 말하자면 쉽게 얘기하자면. 이 혹자는 이런 얘기합니다. 아담이 일어나서 어이구 왜 이렇게 아파? 봤더니 아이고 갈빗대 하나 없어졌네. 딱 봤더니 여자가 있네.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이렇게 나왔다고 얘기합니다. 그건 뭐 가설이고요. <laughs> 이 아담의 몸에서 희생을 지불케 했다는 것은 장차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옆구리에 창을 맞아서 물과 피를 쏟으신 것을 비유한 겁니다. 예수님의 대속자로서의 그 상징입니다. 이 그 남자와 여자.